안녕하세요. 9시 벧엘 은혜의 시간입니다. 오늘 벌써 토요일입니다. 한 주가 다 지났는데요. 내일은 특별한 날이죠. 하나님께서 2020년 인도해 주신 것에 감사하면서 저희들이 예배드리는 추수감사 주일입니다. 우리가 1년 중에 가장 큰 명절이죠. 한국은 추석을 보내지만 미국은 바로 이 11월에 세 번째 주간에 있는 목요일 Thanksgiving으로 지키면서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특별히 이번 추수감사 주일날 오후 2시에는요, 벧엘 가족 찬양제를 저희들이 계획하고 있습니다. 이때 2시에 꼭 함께 참여해 주시고요. 저희들이 온라인 생방송으로 함께 가족 찬양제를 진행하시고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함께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시청하시는 분들도 추첨을 해서 저희들이 좋은 상품을 드리니까요. 예, 우리가 함께 온라인으로 생방송으로 2시에 함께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으로 올려드리고 또 가족들이 찬양하는 모습들 함께 보면서 우리가 참여하고요. 또 푸짐한 상품도 받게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홍보 영상 보겠습니다.
추수감사절 찬양제
온라인 벧엘 찬양제! 후! 네, MC를 맡은 김남웅.
성금소리입니다.
네, 여러분 한 주간 잘 지내셨나요? 우리가 비록 코로나로 인해서 함께 모이지는 못하지만 네, 추수감사주일을 맞이해서 감사의 기쁨과 또 이것들을 찬양으로 온전히 주님께 영광을 돌리는 시간들을 오후 2시에 준비했습니다.
벧엘교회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같이 시청하실 수 있고요. 참가하신 분들뿐만 아니라 시청하시는 분들께도 많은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다 함께 기대하는 마음으로 우리 오후 2시에 만나요!
만나요.
네, 오늘 같이 마태복음 28장입니다. 이 마태복음도 오늘 마지막인데요. 얼마나 참 감개무량한지 모르겠습니다. 28장 결코 적은 장이 아닌데요. 지금 벌써 우리가 28장 마지막 장 같이 보고 있네요. 예수님께서 27장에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오늘 부활하시는 장면이 나와 있습니다. 1절 같이 보실까요? 안식일이 다 지나고 안식 후 첫날이 되려는 새벽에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무덤을 보려고 갔더니 큰 지진이 일어났습니다. 그러면서 무덤에 막아놓았던 큰 돌이 굴러가고 없었죠.
그때 모습이 2절에 나타나 있죠. 큰 지진이 나며 주의 천사가 하늘로부터 내려와 돌을 굴려내고 그 위에 앉았는데, 정말 이 놀라운 광경을 보면서 예수님의 시신에 향품을 넣으려고 왔던 여자들이 두려워 떱니다. 그러면서 그 천사가 어떻게 말합니까? 여자들에게 그가 말씀하신 대로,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와서 그가 누웠던 곳을 보라 라고 이렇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 주일날 새벽 미명에 이 무덤가에 왔다가 이와 같은 놀라운 장면을 목격했다면 어떠셨을 것 같아요? 놀라 자빠졌을 것 같습니다. 근데 정말 이것이 꿈이 아니라 역사적인 사실이라는 것이 얼마나 기독교가 진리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까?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가장 큰 증거는요, 바로 그 종교의 창시자의 무덤이 없다는 것입니다. 마호멧, 공자, 부처님 모두 무덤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무덤 안에는 시신이 있죠. 하지만 예수님은 지금 무덤이 어딘지 찾을 수가 없습니다. 물론 예루살렘에 가게 되면 예수님의 무덤이라고 기념하는 교회가 있고 그 안에 예수님의 무덤이 있다고 하지만 사실이 아닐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아직까지 예수님의 무덤은 정확하게 발견되지가 않았고요. 그리고 그 안에 시신이 없습니다. 바로 부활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부활한 여자에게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지금 이 여자들에게 나타났죠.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9절에 평안하라 하시거늘 여자들이 나아가 그 발을 붙잡고 경배하니, 예수님께서 그 여자들에게 다정하게 말씀하십니다. 무서워하지 말라. 10절에 가서 네 형제들에게 갈릴리로 가라 하라. 거기서 나를 보리라 하시니라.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그 여자들에게 좀 부탁을 합니다. 나의 제자들에게 갈릴리에 가 있으라고 이야기를 해라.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들이 갈릴리에 가서 그 호수에서 다시 고기를 잡고 있죠. 그리고 다시 갈릴리에 가서 고기 잡는 제자들을 만나는 장면이 요한복음에는 설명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복음서는요, 서로 내용이 틀린 것 같아도 틀린 게 아니라 합쳐야지 전체적인 퍼즐 하나하나가 모여져서 이것이 이제 짝이 맞고 전체 윤곽이 잡히는 것입니다.
자, 여자들이 갈 때에 경비병 중에 몇 명이 성에 들어가 모든 대니를 다 제사장들에게 고했다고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그 무덤을 지키고 있는 경비병들을 말하는 거예요. 그런데 지진이 나면서 이 돌이 그냥 굴러가면서 부활하신 예수님이 나타나니까 그 뒤 혼비백산 도망갔겠죠. 이 경비병들이요. 그리고 그들이 어디로 갔느냐? 대제사장에게 갔습니다. 그러면서 일어난 일들을 다 말했겠죠. 예수가 부활했다고. 그러자 얼마나 대제사장이 겁을 먹었을까요? 예수님이 죽었을 때 성전의 휘장이 위에서 아래로 찢어지는 것도 겁나는데 지금 예수가 살아났다고 경비병들이 말하니까 얼마나 두려웠을까요? 그러면 회개해야죠. 하지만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이 경비병들이 예수님이 부활했다는 소식을 전하게 되면 정말 이 예루살렘 온 천하가 뒤집힐 것 같고 자기들의 생명이 위험해질 것 같으니까 그들의 입을 닫고 돈으로 매수를 하면서 절대 비밀로 하라고, 그리고 오히려 너희가 거짓말을 유포하라고, 예수님의 제자들이 와서 예수님의 죽은 시신을 훔쳐갔다고 그렇게 거짓말을 하라고 당부를 합니다. 그래서 15절과 같은 말이 있는 거죠. 군인들이 돈을 받고 가르친 대로 하였으니, 즉 예수님의 제자들이 와서 예수님의 시신을 가져갔다고 그렇게 말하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말을 했더니 오늘날까지 유대인들 그 사이에서 이와 같은 소식이 두루 퍼졌다고 지금 이렇게 나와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예수님의 부활이 사실이 아니면요, 왜 대제사장이 경비병들을 매수할 필요가 있었겠습니까? 바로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것은 사실이고, 그리고 제자들이 훔쳐간 게 아니라 정말 예수님은 부활하셨기 때문에 그들이 이렇게 음모를 꾸민 것입니다. 16절에 보시게 되면 이제 그 여자들이 제자들을 만나서 갈릴리에 가 있으라고 말을 하죠. 그래서 그들이 갈릴리로 올라가는 장면이 나와 있습니다. 가룟 유다를 제외한 11명의 제자, 16절 11 제자가 갈릴리에 가서 예수께서 지시하신 대로 바로 그들이 산에 이르러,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바로 그 지점, 예루살렘에 있는 감람산입니다. 그런데 여기 보게 되면 갈릴리에 지시하신 산이 있다고 그러는데, 이것은 지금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산이 아니고요, 제자들과 함께 대화를 나눈 산을 말합니다. 그 이후에 예수님이 다시 예루살렘으로 오셔서 감람산에서 승천을 하셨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다음에 승천하실 때까지의 기간이 며칠이죠? 40일입니다. 40일 동안 이렇게 예루살렘에서 부활하시고 또 엠마오로 가는 제자들을 만나시고 갈릴리 가셨다가 그리고 나서 다시 예루살렘으로 오시고 감람산에서 승천하셨습니다. 그런데 이 갈릴리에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가르친 것이 있죠. 자, 그것이 무엇입니까? 18절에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나 예수가 너희에게 이제는 준다라고 말을 하면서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하나님이 나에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예수님의 마지막 명령입니다. 이것을 예수님의 지상대명령이라 그러죠. 성경에는요, 두 개의 아주 가장 큰 Great Commandment라고 하는 두 개의 명령이 척추와 같이 이것이 흐르고 있습니다. 척추 안에 있는 신경과 같이 흐르고 있는 두 대명령, 바로 창세기의 1장에 나와 있는 너희가 생육하고 번성하라. 바로 이것이 문화 대명령이죠. 하나님이 이 땅을 지으실 때 주셨던 명령입니다. 또 하나의 명령은 하나님 아버지가 주신 명령이 아니라 바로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명령인데, 복음을 전해서 제자를 만들라. 복음 전파를 통한 제자화, 바로 이 말씀을 예수님께서 주셨죠. 이 말씀은 바로 어디 있습니까? 마태복음 28장, 오늘 여기 나와 있는 18절과 19절, 20절에 나와 있는 것입니다. 자, 한번 그 말씀을 자세히 한번 보죠. 하늘과 땅에 있는 권세를 하나님이 나에게 주셨으니 나도 너희들에게 권세를 준다. 19절과 같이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가르쳐 준 모든 복음을 전하고 지키게 하라는 것입니다. 그럴 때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 내가 너희와 영원히 함께하겠다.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물론 지금도 그리고 우리가 무엇을 하나 예수님께서 성령님을 통하여 우리 안에 임재하시고 우리 안에 내주하시죠.
하지만 복음이 전해지는 그곳, 거기에는 더 강력한 성령의 역사와 하나님의 권세가 부어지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 예수님의 이와 같은 말씀을 저희들이 정말 마음속에 깊이 간직해야 됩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 여러 가지 부름을 받았어요. 지금 2020년 바로 이 11월에 지금 포틀랜드에 우리가 살고 있는 것은요, 우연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이 시간 이 장소에 불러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지금 저희들이 왜 이곳으로 부름받았는지를 알아야 합니다. 바로 그것은 나를 통하여 지금 잃어버린 영혼들이 주님께 돌아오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우리를 하나님께서 불러주신 것입니다. 그 은혜를 사모하며 하나님의 그 사랑을 흘려보낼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이 마태복음을 다 28장까지 배웠는데요. 이 마태복음은 마태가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쓴 복음서라고 했습니다. 세리 마태, 그는 돈에 욕심이 많은 사람이었죠. 얼마나 욕심이 많았냐면 그 당시에 세리가 되는 것은 민족의 반역자로 몰리는 일이었는데, 내가 그런 오명을 뒤집어 쓰더라도 내가 정말 이 돈을 벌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살았던 사람입니다. 하지만 정말 외로웠죠. 외톨이였습니다. 모든 사람이 아무리 돈이 좋아도 그렇지 어떻게 우리가 가장 미워하고 우리가 증오하는 로마의 앞잡이가 될 수가 있어. 모든 사람이 그를 저주하고 무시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바로 이 마태를 인정해 주시고 불러주시고 그리고 그를 구원으로 초대해 주실 뿐만 아니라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그는 예수님의 제자일 뿐만 아니라 이 마태복음을 이렇게 기록한 사람이 되었죠. 그리고 여기 나와 있듯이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아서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시고 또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시고 부활하심으로써 바로 우리의 진정한 왕이 되셨다는 바로 그 복음을 그가 순교할 때까지 선포합니다. 이와 같은 마태, 그 마태가 저와 여러분들에게 이 연말에 이 마태복음으로 생명의 말씀을 전해준 것입니다. 우리가 이 마태복음을 통하여 배운 것들 무엇이 있나요?
5장부터 나와 있는 산상수훈, 팔복의 말씀, 그리고 예수님의 주옥과 같은 천국의 비유의 말씀들이 있습니다. 이 말씀들을 마음속에 잘 새기시고 더욱더 우리가 말씀을 붙잡고 이 말씀의 능력으로 연말을 승리하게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이 시간 같이 마음을 모아서 기도하겠습니다. 내일 추수감사 주일입니다. 우리 함께 10개의 기도 제목들, 10개의 감사의 제목들을 같이 우리가 생각해보고 기록하자고 했는데요. 과연 무엇을 기록하셨습니까? 정말 2020년이 너무나 힘들었지만 정말 저도 10가지 기도의 제목들, 또한 감사의 제목들을 적으면서 너무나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나 고마웠습니다. 하나님께서 지켜주시지 않았으면 여기까지 올 수 없었는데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의 삶과 가정과 교회에 너무나 정말 바다처럼 크신 은혜가 차고 넘쳤습니다. 우리 같이 그 은혜를 감사하면서 이 시간 주여 함께 부르짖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토요일을 맞아서 추수감사 주일 저희들 전야를 보내며 이 시간 하나님 앞에 감사의 제목들을 가지고 나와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3월 중순부터 저희들 코로나 바이러스로 사회적인 격리가 시작되었고 지금까지 아버지 정말 이 팬데믹이 이어지고 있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의 가족과 직업과 아버지 우리의 자녀들을 보호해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무엇보다도 우리가 이 세상에서 정말 지금까지 우리가 살고 있는 것뿐만 아니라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영혼이 예수님께서 부활하셨기 때문에 예수님과 같이 영원한 천국에 아버지 영원히 살 수 있는 존재가 된 것을 감사합니다. 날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은혜를 기억하며 아버지 우리가 주님의 부활의 능력을 가지고 더욱더 힘있게 전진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를 충만하게 채워 주시옵소서. 우리도 아버지 정말 마리아와 같이 또한 예수님의 제자들과 같이 부활의 증인으로 살기 소망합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라고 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정말 사명을 가지고 살기 소망합니다. 우연히 우리가 정말 이 세상 가운데 던져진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정말 잊혀진 존재가 아니고 아버지 우리가 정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계획을 가지고 심어준 존재들이오니 날마다 복음을 위하여 저희들이 정말 헌신하며 주님의 기쁨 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새롭게 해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함께하리라 말씀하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하심을 감사합니다. 날마다 아버지 주님의 그 함께하시는 은혜가 우리를 지켜주는 것을 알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코로나로 힘들고 어려울 때 더욱더 주님만을 바라보며 승리할 수 있도록 우리를 하나님께서 새롭게 하옵소서. 더욱더 주님 바라보며 믿음으로 살게 하옵소서. 더욱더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기쁨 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놀라운 은혜를 함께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우리 함께 내일 온라인 예배로 함께 모입니다. 온 가족이 함께 추수감사절 예배를 드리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내일 드리는 찬양과 우리가 함께 받게 되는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임하게 하옵소서. 내일 오후에는 또한 베델 온라인 가족 찬양제가 있습니다. 우리가 함께 온라인으로 연결되어서 하나님 안에 진정한 초대교회 공동체와 같은 교제를 할 수 있도록 같이 하나님과 깊은 사귐이 있듯이 저희들 더욱더 성도님들을 정말 우리가 품고 사랑하며 살길 소망합니다. 같이 한번 주여 함께 부르기도 하겠습니다. 주여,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내일 저희들에게 주일을 허락해 주시고 내일 추수감사주일 예배로 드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할 수 없을 때 감사한다면 하나님께서 주님 기적을 이뤄주시는 것을 저희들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저희들 아버지 믿음으로 감사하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아버지 환경이 힘들고 아직 끝나지 않는 고통이 있지만 하나님께 믿음으로 아버지 감사의 예배를 드림으로 저희들 마음속에 하나님의 기쁨과 평안과 은혜가 충만해질 수 있도록 함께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들뿐만 아니라 우리의 부모님들과 자녀들 함께 모여서 저희들 하나님을 찬양하며 기뻐하는 날이 되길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믿음으로 정말 감사하는 하박국의 감사가 있게 해주시고, 무화과 나무 잎이 마르고 포도 열매가 없다 할지라도 외양간 송아지가 없다 할지라도 정말 내가 여호와 하나님을 인하여 기뻐하리라고 감사했던 하박국 선지자와 같이 아버지 우리가 우리를 구원해 주신 여호와 하나님을 인하여 기뻐하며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이 계시지 않았으면 영원한 사망 저주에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심판을 당할 수밖에 없지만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그 예수님의 은혜를 믿을 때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지고 하나님의 아버지 빛된 자녀가 된 것을 감사하며 여호와 하나님의 구원을 인하여 기뻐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 사랑합니다. 아버지, 내일 또한 우리가 함께 모여서 온라인 가족 예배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가족 찬양제가 있습니다. 우리가 함께 모여서 하나님께 감사와 기쁨의 찬양을 할 때 우리가 이어지게 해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함께 모여서 아직까지 예배를 드리지 못하지만 저희들이 아버지 정말 온라인으로 함께 축제를 하나님께 열며 아버지 이 땅 가운데 메이플라워를 타고 왔던 청교도들과 같이 하나님께 아버지 하나님 감사 예배를 드릴 때 저희들 마음속에 기쁨과 아버지 하나님 환희와 축제가 넘쳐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 함께 그동안 벧엘교회 핵심 가치를 배웠습니다. 하나님, 정말 우리 벧엘교회 말씀이 살아있고 복음 중심적이고 전도 중심적이며 또한 교육과 치유가 있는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아버지, 그리고 또한 우리 교회가 소그룹과 정말 사랑방으로 관계 중심적인 교회, 그리고 더욱더 하나님 영광을 위하여 이 땅 가운데 빛과 소금된 교회로 아버지 우리가 나가기를 소망합니다. 벧엘 비전센터가 세워지고 이와 같은 정말 하나님의 정말 놀라운 천국의 가치들이 넘쳐나는 충만한 교회가 되게 해달라고 같이 마음을 다하여 이 시간 주여 함께 부르고 겸손히 부르짖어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우리가 그동안 세 번의 말씀을 통하여서 벧엘교회 핵심 가치에 대하여 함께 배웠습니다. 오 아버지 하나님, 말씀이 살아있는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전도를 통하여 아버지 한 영혼을 구원하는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치유 중심적인 교회가 될 수 있도록 놀랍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가 함께 하나님 영광을 위하여 빛과 소금된 교회가 되기 원하오니 하나님 함께 하시고 사랑방이 부흥하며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아버지 하나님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아버지, 우리가 새성경 이 땅에 합당한 그리스도의 새 사람을 입게 하옵소서. 아버지, 우리가 정말 포틀랜드에서 가장 큰 교회가 자랑이 아니라 아버지 가장 큰 사랑 안에 묶여있는 교회가 되길 소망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가장 큰 사랑으로 똘똘 뭉쳐진 교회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의 아버지 하나님 정말 복음을 이 마지막 때에 아버지 아직까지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에게 우리가 전함으로써 하나님의 아버지 하나님 구원을 이루는 방주된 교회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축복해 주시고 함께해 주시옵소서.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토요일 저희들이 함께 모여서 이 시간 하나님 말씀을 듣고 예배했습니다. 마태복음 28장을 함께 저희들이 묵상하고 필사할 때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성품을 천국의 팔복의 성품으로 하나님께서 물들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심령이 가난해지게 하여 주시고 더욱더 우리가 이 세상에 웃는 것이 아니라 나의 죄악을 아파하며 애통하는 자가 되게 하시며 의에 주리고 하나님 굶주린 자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염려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하늘의 새와 또한 하나님께서 들에 핀 백합화도 입히시니 저희들 모든 염려를 하나님께 맡기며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삶을 살기를 소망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함께하리라 말씀하신 주님의 이 축복의 약속을 기억하게 하시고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 모든 민족에게 복음을 전할 때까지 하나님께서 전진하시는데 우리가 쉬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놀라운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함께하심이 주님이 함께 계심을 감사하며 주님 정말 나에게 맡겨주신 사명을 이루기 위하여 내가 녹슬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닳아 없어지기를 기도합니다. 이와 같은 간절한 사명을 위하여 헌신하기를 기도하는 모든 복된 성도들 위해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내일은 추수감사 주일입니다. 우리 함께 하나님께 기쁨의 예배를 드리고 내일 저희들 함께 오후에 가족 찬양제에서도 만나겠습니다. 월요일 날 저희들 요한계시록을 새로 시작하며 다시 만나겠습니다. 축복합니다.